이 공망의 인연법은 실제 저 뒤에 가시게 되면은 이제 운세 분석이라고 있어요. 거기 가셔서 다시 이제 또 인연법에 대해서 우리가 논하게 되겠습니다만, 일단 공망과 관련한 인연법에 있어서는 뭐 누누이 말씀드립니다만은 순중이 같으면은, 즉 공망이 같으면은 부부는 해로 동혈에 놓인다고 그렇게 얘기를 드렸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순중이 동일하면은 해로 동혈에 놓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단 말이죠. 그래서 물론 이제 뭐 해로라고 얘기하는 것은 늙어서 죽어서 같은 구멍에 들어가는 것, 이것을 우리가 해로 동혈 이렇게 얘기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일단 이제 여러분께서는 이 공망 인연법 가운데서는 가장 우리가 어떤 핵심이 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처음에 배우셨으니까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거다. 제가 그렇게 보고요. 자, 이제 그래서 이제 그 밑을 보시면은 뭐 몇 가지의 이렇게 사주팔자의 예시가 있습니다만, 이런 건 여러분이 좀 살펴보시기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보셔야 될 게 두 번째는 나의 공망 있잖아요. 그 공망이라고 하는 것이 즉 나야, 나의 공망이 상대방의 일지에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일지에. 상대방의 일지에 서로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가급적 여러분 인연을 맺지 않는 것이 좋아요. 다시 얘기해서 어떤 사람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사람이 경술이라고 보시자고요. 이 사람에 있어서 남명의 입장에서는 인묘가 공망이 될 텐데, 이 공망이 어떤 여명의 예를 들어서 요 일지에 인이라든가 묘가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죠. 또 그 반대쪽으로도 여명의 또 어떠한 이러한 공망들이, 관의 공망이, 여기는 지금 재공입니다만, 관의 공망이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계묘라고 했을 때 이 진사의 관공이 일지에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그렇죠. 이렇게 되면 우리가 해로의 관점에서는 좀 난망하다, 어렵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나의 재의 공망, 또 그 다음에 상대방의 여명 입장에서는 관의 공망이, 그러니까 남명 입장에서는 재의 공망, 여명 입장에서는 관의 공망이 상대방의 서로의 배우자의 일지에 놓이게 되면은 해로 동열하기가 대단히 어렵더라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순중이 동의를 했을 때는 해로 동열의 관점에서 상당히 아주 좋은 인연을 맺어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망이 나를 기준으로 해서 나의 공망이 이 재관이죠. 그렇죠? 재관은 재는 남이고 관은 여명인데 이것이 서로 상대방의 일지에 서로 놓이게 되면은 해로 동열할 수가 없더라 이렇게 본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시지가 공망이어도 자식하고 인연이 좀 멀어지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고요. 자, 보시고 이번에는 237페이지 이제 위에서 한 5, 6번째 줄부터 몇 가지 이제 조건들이 있거든요. 자, 이런 겁니다. 자, 보니까 제일 처음에 보니까 공망을 적용하여 인연법을 확정할 수 있다 해놓고 그 밑에 보니까 재성 공망이 묘목일 때 삼합 왕지 묘목이 충하는 유금의 삼합에 해당하는 상대방 뭐 어쩌고저쩌고 아주 복잡하게 나와 있어요. 그 복잡한 거를 아주 단순화시키면 이렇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이러한 세 번째 사주 원국에 어떤 남명의 입장에선 재공이에요. 그렇죠? 여명의 입장에선 관공이고 이것이 투출되어 있었을 경우에요. 투출되어 있을 경우를 우리가 한번 좀 살펴보는데 이런 경우를 우리가 한번 좀 볼 수가 있겠네요. 어떤 사주팔자를 봤더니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이렇게 경술에 가령 어떤 신묘에 또 어떤 경술이라고 하는 이런 사주팔자를 우리가 한번 뭐 가정을 한번 해보시자고요. 이 사람이 남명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이 남명의 입장에서는 경술은 공망이 뭐죠? 경술은 인오술이니까 인묘죠. 그렇죠? 네, 인묘가 공망이에요. 따라서 재공이 되는데 이 재성 공망이 투출이 돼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투출이 돼 있다라고 한다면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요 투출된 녀석을 충하는 녀석. 근데 제가 이미 투관을 시켜놨어요. 이렇게 투관을 시켜놨는데 한쪽은 보니까 정재고 한쪽은 편재더라. 이랬을 때 둘 중에서 하나 중에 하나 선택한다면 정재를 선택하고, 정재의 지지가 신으로 끝났네요. 그렇죠? 신은 끝나는 것이 자수로 끝나더라. 자수를 충하는 것이 오화, 인, 오, 술, 아하. 이 상대방 일지하고 우리는 아, 맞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아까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릴게요. 이런 얘기를 말씀을 드렸어요. 이 사람이 상대방이 여명이 인오술에 놓여 있는 사람하고 사귄다고 하고 배우자가 된다고 하더라도 굳이 이렇게 술해의 라망에 같이 놓이는 사람하고 선택할 필요까지는 없었을 거예요. 그렇죠? 바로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물론 인해라고 하는 합파가 들어와 있죠. 괜찮아요. 합이 들어와 있어요. 합력이 파보다 우선합니다. 그 다음에 오해라고 하는 다시 뭐예요? 지지의 명합, 암합이 들어와 있어요. 암합이. 그렇죠? 아, 이렇게 된다면 아, 이 술 빼놓고는 이 인이라든가 오는 대단히 좋은 작용을 하겠구나. 아, 이렇게 볼 수가 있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지금 몇 가지 공망 인연법들을 쭉 이렇게 살펴봤는데, 여러분이 한번 이제 여러분 스스로의 이제 그걸 가지고 한번 살펴보시게 되는데, 혹시 어떤 분이 자기의 사주를 주실 분?
제 올려도 돼?
네, 괜찮습니다.
병신,
병신,
임진,
임진, 내신의, 을미, 네, 그렇습니다.
신해, 을미.
자, 신해는 우리 아까 봤었어요. 그렇죠? 을미, 신해는 봤어요. 신해의 공망은 인묘였어요. 그렇죠? 경술이었고, 술은 인오술이니까, 경금은 오른쪽이니까 술의 오른쪽은 인이었어요. 그렇죠? 아, 그래서 인묘고 남명이었으니까, 아, 바로 이렇게 제가 요 뭐 오행 공망은 목일 거고 순중은 인묘인데 없으니까 오행 공망이 목을 보니까 천간에 나와 있네요. 그렇죠? 나와 있어요. 근데 편관이 됐던 정관이 됐던 하나가 나와 있으면, 편재가 됐던 정재가 됐으면 그 하나가 해당상이 있겠죠. 그렇죠? 이랬을 때 우리는 보니까 어떻습니까? 보니까 바로 이 밑으로 가는 녀석에 중점을 두고, 밑으로는 보니까 해, 묘, 미네요. 그렇죠?
묘를 치는 것이 유네요. 그러면 사, 유, 축이에요. 그런데 사라고 하는 것은 나하고는 사해, 그렇죠. 사해의 쉽게 말해서 신해가 목을 보고 그 다음에 신사가 사를 보면은 욕사의 충이 들어와 있죠. 그래서 욕사의 충의 사는 굳이 우리가 선택할 필요가 없고 유 또는 축을 놓은 상대방의 일지의 여명과 잘 맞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이 이제 연애를 하신다, 결혼을 하신다 하더라도 괜찮아요. 괜찮다고. 근데 상대방이 유를 놨어. 상대방이 축을 놨어. 마음에 들어. 공략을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이제 미혼자 같으면은 다 마음에 드는데 공략을 한다면 되게 받아들여요. 근데 여러분이 공략을 하는 날이 있어요. 언제였어요? 그게 바로 무슨 날이었어요? 십이신살 중에서 무슨 날 우리 되게 공략한다고요? 되게 망신살 날에 망신살. 그러면 이 유를 놓은 사람이라고 우리가 생각하면은 망신살은 언제예요? 이게 여명이에요? 사유축이잖아. 앞에 붙어 있는 게 뭐예요? 신이잖아, 신. 왜 앞천망겁이니까 요 신이 들어간 날 내가 어떤 여자가 일지 축이 들어가 있다고 한다면 어떻게 돼요? 축은 사유축이지요. 똑같잖아요. 여기도 그렇죠. 여기도 신이 들어간 날 어쩔 수 없이 내가 살을 놓은 사람하고 사귄다고 본다. 이럴 때도 어때요? 망신이 신이잖아. 신 들어간 날 공략하시는 거야. 사귀거나 하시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렇습니다. 틀림없이 허락을 한다니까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사랑을 고백을 하고 싶다고 한다면 어떻게? 연살, 도화가 들어간 날 하는 거예요, 이왕이면. 근데 내가 저 사람을 이성적으로 아쉽게 내 걸로 만들고 싶다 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망신이 들어가는 날 여러분 적극 공략하시는 거야. 별걸 다 가르쳐 주네, 그렇죠? <laughs> 어? 그렇다고요, 이게. 그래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 이 공망인연법을 잘 활용을 해보세요. 기가 막히게 잘 맞아. 기가 막히게 잘 맞아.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가 감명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저는 어떤 띠하고 잘 맞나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요. 그런데 띠하고 잘 맞는 경우는 없어요, 별로. 우리가 옛날부터 이렇게 얘기를 해요. 띠와 띠를 우리가 보는 관점이 원진 규모를 본다고. 근데 원진 규모를 띠로 보면은 이게 잘 맞으면 좋은데 맞질 않아요.
그렇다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원진 귀무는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만약에 여러분이 원진 귀무로다가 띠궁합을 보신다고 한다면 공인중개사 사무실에 가면 달력에 뭐라 적혀 있어요? 이삿날 보는 거 더 똑같아. 음력 0, 음력 9 들어가면 뭐예요? 이삿날이죠, 길일. 그렇게 보는 거가 똑같아요. 여러분이 이제 그 이방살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사하는 방위를 정하거나 날짜를 정하는 날을 보시게 되면은 꼭 0이 9에 해당하는 사람도 있어요. 0, 9는 동서남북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누구에게도 좋은 날 괜찮다고 해서 한 거지 반드시 그날을 고집할 필요 없어. 왜? 아, 이사 비용도 몇 퍼센트 더 비싸고 말이죠. 복잡한데 왜 그래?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그래서 그거와 마찬가지로 반드시 띠와 띠끼리 여러분이 맞춰 간다고 한다면은 여러분 아마 그러나마 조금 오류를 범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아마 공망으로 다 여러분이 한번 좀 보시는 방법. 그 다음에 이제 또 사실 또 그래요. 무엇이 좋은가요? 얘기를 여러분들이 하신다면 대개 보면은 어떤 사람이 신해일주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합이 삼합이 들어오는 묘미 있지 않습니까? 이 묘미 일지를 놔도 괜찮아요. 일지를 놔도 괜찮은데 이건 가장 기본적인 우리가 합궁을 보는 거고, 좋은 거는 공망 인연법으로 보면 거의 맞아요. 틀림없어요. 근데 이렇게 보는 경우가 별로 없답니다. 이게 문제죠. 자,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뭘 보시냐면은,
미를 놔도 괜찮다는 겁니다.
응?
일지 미를 놔도.
아니, 일진, 그렇지, 그렇지. 일진 미를 놔도 좋죠. 그런데 요런 경우에는 뭐냐면 미를 놓게 되면은 삼합에 왕지를 포함하지 않았죠. 재미가 없어. 그래서 반드시 묘하고 묘하고 만나셔야 돼. 내가 묘를 놨다 이거예요. 신묘를. 묘를 놨으면 어떻게 돼? 신묘를 놨으면은 미도 괜찮고 해도 괜찮겠죠. 아, 근데 내가 이렇게 사생을 놨으면은 왕지를 포함하지 않으면 그러한 문제들이 있어요. 그래서 왕지를 포함한 사람은 해묘미에 묘를 놨으면은 해도 미도 다 맞아. 근데 해를 놨다 그러면 반드시 묘, 미를 놨다면 반드시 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뭘 보시냐면 혼사와 관련해서 남명은 혼사, 이제 혼산날을 태기를 해. 태기를 한다고 이제. 태기를 하는데 택일을 하는데 이 남명이라고 하는 사람은 주로 재, 관이, 공망, 일이 있죠. 이날 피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명의 입장에서는 식, 관이, 공망, 일을 피하셔야 돼. 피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대개 이렇게 재관이 공망일로 들어가. 근데 이런 경우는 있어요. 내가 공망일을 잡아서 내가 결혼한다고 하면은 그렇게 이혼하거나 뭐 그러진 않아요. 그런데 반드시 내가 재관이 공망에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죠? 이날은 피하셔야 돼. 여명은 식관이 공망인 날은 피하셔야 돼요. 반드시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떤 여명의 입장에서 신해예요. 그럼 여명의 입장에서 공망은 임묘니까 이건 재공이에요. 그렇죠? 이 사람에게는. 관공은 아니라고, 식공도 아니라고. 그래서 이 사람이 임묘 공망일날 결혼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나 남명의 입장이라고 한다면 어때요? 반드시 이날은 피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태기를 할 때 여러분 이걸 잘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한번 우리가 보시면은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남명의 입장에서 무관, 무재가 이렇게 있어요. 무관은 일단은 여명의 입장이 되고 무재는 남명의 입장이 될 텐데 어느 쪽도 말이죠. 무관 무재이면서 무관이면서 무재이면서 이제 이 교과서를 보시면은 무관사주에도 관이 공망이야. 또 무관사주고 무관사주인데도 또 관이 공망인 경우가 있어요. 또 무재사주인데도 재가 어떻게 돼요? 공망인 경우도 있죠. 이런 경우에는 해로 불가예요. 해로 불가야. 자, 예를 들어서 한번 이런 걸 한번 볼까요? 어떤 사람이 여자가 계묘예요. 계묘의 공망, 계묘의 공은 진사예요. 그렇죠? 계수는 무조건 오른쪽이야. 갑은 무조건 왼쪽이고 묘 뒤에 오는 두 개가 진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꺼번에 얘기하자고. 임인이라고 하는 것도 공망이 진사겠죠. 여명의 입장에서 놓고 보자고요. 그러면은 진사라고 하는 것은 나한테는 토인데 요 진이 놓여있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물론 사는 놓일 수도 있지만은 사는 나한테는 수극화니까 여명의 입장에서는 재니까 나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그렇죠? 그런데 진이 없어. 여명의 입장에서 관이 없어. 무관이야. 그렇죠? 없으면서 관이 또 어떻게 돼 있어요? 공망으로 들어와 있네요. 그렇죠? 무관이면서 공망이야. 그래서 요 계묘 임인들은 이렇게 계묘 임인들이 무관이면서 관이 공망이잖아요. 이게 전형적으로 가주예요. 전형적으로 가주고 전형적으로 어떻다고요? 이걸 갖다가 과부, 지, 상 이렇게 얘기를 한답니다. 틀림없어요. 그래서 계묘일주들이 사주가 괜찮아요. 왜 괜찮아요? 천을 귀인을 낳기 때문에. 괜찮은 사주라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자기 스스로 가주가 돼서 살기 때문에 대개 여러분 이제 계수를 놓으면은 차잖아. 차기 때문에 하고자 하는 일들이 뭔지 아시죠? 따뜻한 업을 찾아가요. 그것이 대개 목욕업이 되거나 호텔, 숙박업이 되거나 여행, 관광업이 돼요. 그래서 그런 쪽에서 돈을 많이 벌어 실제요. 그래서 이 남편들을 쉽게 말해서 관공으로 놓이고 무관이면 뭐예요? 남자를 의식한다 안 한다? 안 하지요. 남자를 경시하지요. 가주니까 남자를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대개 어떻다고? 남자가 이렇게 계묘나 임인되면은 대개 그 밑에 있는 남자들이 여자의 장학금을 받아먹고 살게 된답니다. 이걸 우리가 셔터맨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이제 공망 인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얼마 안 돼 한 페이지밖에 안 되는데 내용은 실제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다뤘어요 지금요.
택일에 택일에 남녀가 공망이 같으면 어떻게?
네? 응? 남녀 공망이 같으면은 괜찮다 그랬잖아요.
택일에.
예, 택일에 공망이 같으면 괜찮아요. 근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택일의 공망이 같다는 것은 우연히 그럴 수도 있어요. 우연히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택일의 공망이 같다고 하는 것은 괜찮아요.
그 다음에 내가 같은 순중을 놔도 어떻게 돼? 공망이 똑같잖아. 이런 경우는 괜찮습니다. 근데 아마 그렇게 들어온 경우는 거의 없을 거예요. 막 있을 수도 있어. 근데 공망이 같다고 한다면 괜찮아요.
그러니까 공망 택일에 남자든 남명이든 여명이든 택일에 공망이면 안 좋잖아요.
네? 그래요, 안 좋아요.
그런데 둘 다 같이 공망이면 택일로.
같으면 괜찮아. 그러세요. 그래요. 이걸 가지고 우리가 해로 동요한다라고 얘기한답니다. 공망이 같았을 때. 근데 그런 경우는 아마 거의 아마 없을 거지만 막 있다고 한다면은 좋은 말씀이세요. 그래서 순중공망이 같거나 어떤 공망이 같았을 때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개 이제 이 공망을 상대방의 일지에, 이 두 번째입니다만 상대방의 일지에 이렇게 놓게 되면은 내가 바라보는 제 공망을 여자 일지에 놓고 여자의 관공망을 나한테 이렇게 놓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서로 바라보는 방향이 틀려져요. 그러니까 재관은 서로 틀리잖아. 여긴 재관, 여긴 관이잖아. 서로 틀려져 버려. 그래서 같은 방향을 같이 보질 않고 전혀 다른 방향을 서로 보기 때문에 굉장히 나빠요. 근데 우리가 공망이 같다 라는 얘기는 뭐예요? 방향을 같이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순중공망이 같아도 괜찮고, 그 다음에 또한 내가 택일을 했는데 그 공교롭게 그날이 똑같은 택일의 공망이 같더라. 괜찮은 날이에요. 근데 우리가 같은 날이라도 남명은 재관이 공망이요, 여명은 식관이 공망인 날은 피한다. 근데 뭐 남자가 재관이 공망일 수도 있고, 근데 여명이 같은 공망날이 있을 수도 있죠. 십성을 바꿔가지고. 어때요? 괜찮아. 그날은 공망이 같다고 한다면. 그래서 공망을 같으면 괜찮다, 좋다. 공망이 틀렸을 때 문제더라. 여러분 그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제 우리는 이제 여러 가지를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일단 무재사주에서 재가 공망이다. 아까 무관사주에서 관이 공망일 때는 여자가 가주, 가부주상에도 얘기했듯이 남명도 무재사주에 재가 공망인 경우가 있어요. 또 그렇죠? 이런 경우에도 독신의 호래비를 면치 못해요. 결혼하면 반드시 이런 짝이 난답니다. 그래서 이 계묘일주, 임인일주들이 대단히 좋은 사주팔자 구성임에도 불구하고 혼자 사는 여자들이, 독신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남명이 이렇게 무죄이면서 재가 공망인 남자들이 되게 잔소리가 심해.
잔소리가 심하답니다. 그래서 어떤 그러면서도 이 공망이라는 것은 한편 내가 없는 것을 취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무죄의 재가 공망인 경우들은 약간 음험하다, 음성적이다, 음욕적이다 우리가 그렇게 표현을 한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공망인연법은 짧지만 아주 우리가 공부해야 될 내용들이 굉장히 많더라. 여러분이 그렇게 보시고 한번 주의 깊게 한번 좀 살펴보셨으면 좋겠네요. 그렇지만은 하여튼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내가 아까 왕지가 무슨 사유축이다 충을 해가지고 사유축이다 뭐 삼합에 놓인다 하더라도 반드시 충형해파, 그다음 원진 귀문 막 이런 것들 충분히 고려해서 여러분이 선택하실 것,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